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최근에 당뇨병 그리고 비만과 관련된 그런 건기식이라던가 치료제에 대한 열풍이 상당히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도 노보노디스크의 삭센다를 이제 투여를 받음으로써 상당히 샤프해진 모습을 최근의 모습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죠. 사실 이들 기업의 주가만 보더라도 얼마나 지금의 시장, 비만 치료제에 대한 지금의 관심이 얼마나 뜨거운지를 알 수 있어요. 이거 지금 주봉입니다. 주봉을 보시면 삭센다 그리고 위고비를 개발한, 일론 머스크는 위고비를 맞았죠. 삭센다가 아닌 위고비를 맞은 겁니다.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는 주가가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있죠. 특히 이제 일라이릴리는 이제 미운자루를 통해서 사실상 지금까지는 당뇨병 치료제로 이제 미운자루를 시판하고 있지만 FDA에 통과가 되면 이제 위고비와 마찬가지로 비만 치료제로서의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임상을 진행 중이고, 역시나 미운자루 같은 경우도 체중 감량에 대략 한 15%에서 20%가량의 체중 감량이 된다는 점에서 역시나 많은 기대감을 받고 있습니다. 주봉입니다. 역시나 주가는 그냥 상승하고 있죠. 특히나 치료제와는 동떨어져 있지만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는 음료를 팔고 있는 셀시어스도 보면은 주가가 상당히 강해요. 이건 치료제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기대감 그리고 어느 정도의 그런 민간요법 혹은 어느 정도의 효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역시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제 전 세계적인 열풍이 한국 기업에도 있어요. 심지어 셀시어스보다는 훨씬 더 효과가 뛰어나고요. 미운자루 혹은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보다는 훨씬 더 가격이 저렴한 그런 건기식 제품을 팔고 있는데 바로 그 기업은 케어젠입니다. 케어젠은 이제 2월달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2월달 들어서 프로지스테롤을 이제 제가 아마존을 통해서 직구를 해서 실질적으로 좀 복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몸무게가 사실 좀 부끄러운 일이지만 대략 한 85kg? <laughs> 네, 거의 움직이지도 않고 거의 매번 매 시간마다 모니터만 보고 있다 보니까 사실 제가 95kg까지 쪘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85kg까지 내려온 상태인데 거의 한 달 만에 4kg 정도가 빠진 것 같아요. 물론 다이어트도 병행하고 있고 또 의사의 그런 지침에 따라서 건강관리를 정말 철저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프로지스테롤을 제가 직접 먹어본 결과 확실하게 효과가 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알겠어요. 특히 이제 먹었을 때와 먹지 않았을 때를 비교했을 때에도 먹었을 때는 소화 기능이라 될까요? 그런 소화 기능 아니면 어느 정도의 더부룩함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사실 음식을 좀 덜 먹게 되는 혹은 혈당이 높아지지 않는 그 효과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조금 더 좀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코로나 이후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평균적인 킬로그램, 그러니까 몸무게가 대략 한 5%가량, 네, 5%가량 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 100kg다 그러면은 100kg라고 치면은 이제 지금은 105kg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 이제 몸무게가 증가했다는 것은 그만큼 다이어트라던가 혹은 건강 관리라던가 체중 감량 이쪽에 대한 관심도가 증가한다는 것이고, 특히 당뇨도 마찬가지지만 체중 감량에 따른 그런 시장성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사실 탈모와 더불어서 가장 거대한 시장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치료 부문이 바로 이 체중 감량 쪽입니다. 항암 시장보다도 훨씬 더 커요. 탈모와 더불어서 2대 치료제 산업이 바로 체중 감량 쪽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여전히 노보노디스크의 삭센다, 위고비 같은 경우는 한 번 맞을 때마다 대략 한 30만 원 정도가 들고 한 달에 160만 원이에요. 매주 한 번씩 맞기 때문에 한 달에 160만 원. 심지어 이거를 몇 주간 맞아야 되느냐? 대략 한 60주 이상, 대략 한 68주 동안을 꾸준히 맞아야 됩니다. 68주면 개월수로 계산하면 대략 한 15개월, 네, 18개월 정도 되는 이제 개월수이기 때문에 한 달에 160만 원짜리를 18개월 동안 맞아야 된다는 것은 비용적인 측면에서 어마어마한 그런 부담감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고비의 그런 수요량 혹은 처방 건수 이런 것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위고비 같은 경우는 160만 원 정도를 15번 정도 이상 맞게 될 경우 체중 감량 효과는 대략 한 15%, 대략 한 15%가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미운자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좋은 효과를 내고 있지만 대략 한 15%에서 20% 사이 정도의 그 효과를 내고 있지만 비용은 역시나 좀 사악해요. 거의 위고비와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그리고 당뇨병 치료제인 미운자로 같은 경우도 처방 건수가 급증하고 있어요. 비만 치료제가 아니라 당뇨병 치료제임에도 불구하고 처방 건수가 급증하고 있다는 것은 살을 빼기 위해서 처방을 하고 있다는 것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특히 최근에 이제 이오플로 같은 경우도 이제 인슐렛으로 유명한 그런 당뇨 이제 패치와 관련된 그런 시장에 진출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 정도의 이제 주가 상승도를 보이고 있고, 실제로 이제 막 진출을 이제 논의하고 있는 그런 기준이기 때문에 사실 실적이 찍히고 있질 않아요. 근데 제가 주목하는 점은 케어젠 같은 경우는 실적이 찍히고 있어요. 네, 이게 프롤레스트를 그러니까 당뇨병 치료제, 당뇨병 그런 완화제라고 해야 될까요? 건기식뿐만 아니라 사실상 탈모라던가 피부 미용 이쪽에 대한 기기를 이미 판매를 하고 있고, 그 전부터 꾸준히 적자가 아닌 흑자를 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과 더불어서 이제 프롤리스테롤이라는 이런 건기식과 시너지 효과를 냈을 때에는 사실 지금 정도의 그런 시가총액이 저는 딱히 고평가라고는 보지 않는 거예요. 지금은 대략 한 2조 원 정도의 시가총액을 보이고 있고, 사실 그 전까지 이 프롤레스테롤이 나오기 전까지는 케어젠은 대략 한 7천억에서 8천억 정도의 그런 valuation을 받고 있었습니다. PER은 대략 한 20에서 25 사이였고요. 근데 이제는 프롤레스테롤이 이제 미국의 아마존에서 시판이 되고 있고, 특히 이제 뭐 중동 쪽이라던가 아프리카 쪽에도 진출이 되고 있어요. 아마 조만간 머지않아서 한국에도 정식적으로 시판이 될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작년 실적 기준으로는 이 비만이죠. 네. 비만 완화제에 대한 그런 실적이 찍히고 있지 않음에도 이 정도의 실적이 나온다는 것이고, 아마 찍히게 될 경우 올해부터는 제 생각에는 지금까지의 그런 판매량 혹은 아마존에서의 그런 후기 등을 봤을 때에는 최소한 500억 이상 나올 것이 예상되고 있고, 내년부터는 1000억에서 한 1500억 이 정도는 충분히 보수적으로 봐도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내후년 3년 뒤로 갈수록 더욱더 이쪽에 대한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리고 건기식에 대한 관심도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훨씬 더 실제 성장에 대한 가시화가 저는 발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셀시어스, 일라이릴리, 그리고 노보노디스크뿐만 아니라 사실 케어젠 같은 경우도 이쪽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사실 삭센다라던가 위고비 혹은 미운자로에 비해서 케어젠을 제가 조금 더 이제 소비자 친화적이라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삭센다 그리고 뭐 미운자로, 위고비 이런 것들은 주사예요. 주사입니다. 근데 케어젠은 가루죠. 이 먹는 것과 주사는 확연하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특히 이제 이런 주사 제품 같은 경우는 한 번 맞을 때마다 30만 원씩 빠져나가고 매주 한 번씩 맞아야 되기 때문에 대략 한 최소 한 달에 120에서 200만 원 정도가 쓰이는 것과 달리 케어젠은 한 달에 대략 한 15만 원? 제가 먹었을 때는 대략 아마존에서 구매했을 때는 한 달에 한 포씩 먹으면, 원래는 한 포가 권장량인데 비만 치료제로 쓰기 위해서는 두 포 정도를 먹어야 한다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비만 치료를 먹는다고 쳤을 때, 하루에 두 포를 먹는다고 쳤을 때는 한 달에 대략 20만 원 정도. 그러니까 뭐 미운자로 혹은 그러니까 일라이릴리 혹은 노보노디스크에 비해서는 가격이 대략 한 10분의 1배 정도로밖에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역시나 소비자 친화적일 수밖에 없다. 특히 이제 건기식 제품이기 때문에 딱히 의사의 처방이 없어도 됩니다. 참고로 삭센다, 위고비, 미운자로는 의사의 처방이 없으면 못 맞아요. 근데 케어젠은 건기식 제품으로서 의사의 처방이 없어도 되고요. 주사가 아니라 이런 가루 제품이기 때문에 훨씬 더 복용이 쉽다는 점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2월부터 본격적으로 팔리고 있는, 판매가 되고 있는 상품으로서 여전히 저는 만약에 이런 것들이 후기라던가 혹은 실질적인 효과가 조금씩 조금씩 알려질 때마다 기대감이 훨씬 더 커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물론 저도 지금은 케어젠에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도 제가 먹음으로써 조금 더 확신이 들면 그때 투자하기 위해서 좀 보고 있는 것이고, 다만 지금부터 뭐 장기금리가 상승을 한다던가 시장에 대한 리스크가 커지면서, 금리 인상에 대한 리스크가 커지면서 주가가 변동성을 보일 경우, 하락을 할 경우에는 좋은 기회가 발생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케어젠이 이제 미국의 아마존에 이제 몰빵되어 있는 구조냐, 따라서 리스크가 있는 구조냐 하냐면 그것도 아니에요. 이미 방글라데시와도 1,000억 정도가 이제 공급 계약이 되었고요. 뭐 아랍에미리트라던가 중동이라던가 혹은 이란 혹은 아프리카 이쪽에도 이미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결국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영업이익률만 보더라도 얼마나 기술적인 부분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보이고 있는지를 보일 수 있어요. 보면은 매출액이 690억인데 영업이익이 334억이에요. <laughs> 영업이익률이 약 50%입니다. 50%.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아마 이런 프로지스테롤 같은 경우도 영업이익률이 최소한 35%에서 50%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만큼 아마 올해 실적, 특히 내년부터는 실적이 지금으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의 그런 실적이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충분히 고려할 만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프로제스테롤의 원료로 쓰이고 있는 케어젠이 이제 독점적으로 쓰고 있는 그런 디글로스테롤의 그런 효과가 이미 혈당 치료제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FDA에 통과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혈당을 낮춤으로써 자연스럽게 지방도 그러니까 체중도 감량해주는 그런 효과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참고로 세계 최초로 혈당을 낮춰주는 건강기능식품으로서는 세계 최초로 FDA 통과가 된 겁니다. 건강기능식품으로서의 그런 통과가 세계 최초로 된 거예요. 경쟁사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으로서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여전히 굉장히 좋은 기회가 저는 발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아마 주가가 흔들리면 흔들릴수록, 빠지면 빠질수록 저는 조금 더 관심을 가지면서 지지 라인이라든가 혹은 변동성을 확인하면서 매수로 대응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 제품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면서 제가 실질적으로 효과를 보고 있고요. 이번 달에 대략 한 4kg 정도가 빠졌어요. 물론 그 전부터 제가 다이어트라던가 건강관리를 하면서 1년 동안 대략 한 10kg을 빼고 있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난 11개월 동안 5kg 뺐습니다. <laughs> 네, 나름 관리를 한다고 해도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앉아있다 보니까 좀 살 빼기가 좀 어려운 것 같은데, 근데 2월 들어서 이 제품을 먹기 시작한 후부터 4kg 정도, 네, 4kg 정도가 빠졌어요. 따라서 11개월의 노력과 한 달의 노력이 거의 이제 효과 면에서는 비슷하게 나타난다는 것이고, 물론 잠을 조금 더 늘린 건 있습니다. 제가 사실 진단을 받을 때에도 잠이 매우 부족하다라는 그런 진단과 스트레스의 원인으로도 수면 부족이 항상 지키고 있기 때문에 잠을 늘린 것도 물론 좀 어느 정도의 그런 영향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제가 식단이라던가 혹은 운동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전혀 바꾸지 않은 상태에서의 효과를 보고 있는 것이고, 그 외에도 제가 카페라던가 혹은 여러 인터넷 글, 후기 이런 것들을 매일 매일 좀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확인을 하고 있는데 효과가 거의 드라마틱해요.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4kg 정도인데 한 달에 5kg, 7kg 이렇게 빠졌다는 분들 계시고요. 물론 이런 것들 제가 다 믿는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어느 정도의 기대감과 그리고 기술적 분석 상으로 봤을 때에는 특히 이제 주도 업종, 주도주로서의 떠오를 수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라는 점에서 관심을 가지고 기대할 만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최소 제가 지금까지 봤었던 후기 중에서는 최소 한 달 기준으로 1kg에서 대략 한 2.5kg 정도는 기본으로 다 빠지고 있는 것 같고, 물론 비만 기준입니다. 네, 뭐 적정 체중이라던가 혹은 저체중인데 <laughs> 이렇게 빠진다는 건 아니에요. 비만 기준으로 이 정도가 빠진다는 것이고, 저 같은 경우도 약간 4kg 정도가 빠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뭐 식단을 갑자기 뭐 세 끼를 먹다가 한 끼를 먹는다거나 그런 걸 한 것도 아니에요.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대략 한 3년? 네, 2년? 2년 정도를 하루에 한 끼 정도로 먹고 있어요. 하루 한 끼를 물론 좀 많이 먹어서 문제지만, 한 끼를 먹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식단에 대한 그런 조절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조절할 수가 없고요. 특히 제가 조금 더 주목하는 부분은 이 지분이에요, 지분. 대한민국 제약바이오 기업인데 지분율이 64%입니다. 64%. 경영진의 지분율이 64%예요. 대한민국의 바이오 제약 기업에서는 볼 수가 없는 수치입니다. 지금 보시면 자, 가장 유명한 기업이죠. 신라젠. 신라젠을 봤을 때는 대주주 비중이 5%예요. 5%. HLB. HLB 같은 경우도 지분율이 9.85%. 뭐 메지온 지분율이 21%. 그나마 이 펀드, 자산 운용사를 빼면은 그나마 한 10%가량 되고요. 그 외에도 헬릭스미스도 지분이 7.4%. 네. 그나마 이제 대주주 기준, 경영진 기준으로는 6.63%. 그만큼 사실 대한민국의 제약바이오 기업들은 지분율이 없어요. 왜냐하면 지분을 팔아가면서 수익이 안 나기 때문에 지분을 판매함으로써 그런 임상에 따른 비용을 대하게 되기 때문에 지분율이 상당히 적습니다. 그럼 피부 미용 관련된 기업들도 보시면 클래시스도 이제 보시면 경영진 기준으로는 대략 한 12% 정도 되고요. 그리고 루트로닉도 20% 정도. 그리고 하이로닉도 대략 한 26%, 대략 26%, 아마 대주주 비중을 다 합치면 45% 정도 되는데, 그만큼 케어젠이 가지고 있는 이런 지분 구조는 대한민국에서는 거의 있을 수 없는 지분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이제 피부 미용 시장에서 가장 이제 뛰어난 그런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인모드 같은 경우도 지분율이 대략 한 10% 내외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그리고 이 경영진이 생각하고 있는 기업의 성장이 얼마나 진심인지를 고스란히 알 수 있는 것이고, 실제로 이들의 인터뷰 자료를 본다고 하더라도 지분 희석을 상당히 꺼려하는 그런 모습이 자주 보여요. 바이오 제약 기업에도 불구하고 임상을 하고 이런 쪽을 꿈꾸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분 희석이 되게 싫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피부 미용 기기, 탈모 치료 기기 이런 쪽으로 먼저 진출한 것도 있고요. 되게 건기식을 필두로 해서 이제 이쪽에 대한 그런 연구 개발을 꾸준히 하겠다라는 그런 포부를 밝히고 있는 것만 보더라도 지분율을 잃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꾸준하게 수익을 늘려가면서 돈을 벌 수 있는, 혹은 인간의 삶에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치료제라던가 건기식 이런 것들을 이제 임상을 하고 임상을 통과시키고 상업화시키는 것으로 이제 사업 구조를 짜고 있다는 점에서 사실 대한민국 바이오 제약에서는 거의 독보적인 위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 상당히 많이 반영되어 있어요. 제 몸을 이제 임상 삼아서 이제 시험한 것도 있고요. 다만 그럼에도 세계 최초로 건기식 관련해서는 세계 최초로 이제 혈당 치료제로, 그리고 이제 체중 감량 효과에 대한 후기도 꾸준히 올라오고 있고요. 그래서 미국의 FDA의 그런 건기식 제품으로서 통과가 되었다는 점을 봤을 때, 특히 이제 이들의 지분율을 봤을 때 얼마나 이 기업의 성장에 진심인지를 이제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라고 보고 있고, 최근에 올라오고 있는 여러 후기라던가 혹은 파급력, 특히나 미국뿐만 아니라 뭐 아랍에미리트라던가 이란이라던가 혹은 뭐 동남아시아 이쪽에도 이미 판매가 되고 있다는 점을 봤을 때 저는 충분히 좀 관심을 가질 때가 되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많이 오른 것 같아도 사실 뭐 위고비를 개발한 노보노디스크 혹은 뭐 셀시어스라던가 혹은 미운자로를 개발한 이제 릴리에 비해서는 여전히 갈 길이 멀다는 것도 좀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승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돈이 됩니다. 필승!